우린 하나다.
유가 패밀리.
<laughs>
유패업.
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신신신 vs
엄브럴 마리스보라스 덱. 마리스보라스 맞아?
냥.
이게 뭐야?
맞아요. 마리스보라스.
상상치도 못한 전개.
냐.
좋아, 운명의 dice roll 돌리자꾸나. 난 큰 걸로 하고 싶다. Dice roll 육.
다이스롤 이.
역시 큰 주사위가 가끔은 운을 부르는 법이지.
그런 게 어딨어?
나도 몰라.
何これ。
그래서 너로 음, 패가 완벽하게 망했군. <laughs> 내가 궁극의 콤보를 보여주지.
어, 짜잔.
레인보우 드래곤의 효과를 발동. 레인보우 드래곤 한 장을 제외시키는 것으로 특수소환을 하는데 이 자체 효과를 그냥 파괴가 된단 말이지. 기황제 와이제를 소환.
우와, 뭐야 저거. 와, 자폭하고 자빠졌어.
<laughs> 카드 한 장 턴을 정리하도록 하지.
들어, 우와.
상상치도 못한 견제의 콤보다.
우와.
궁극의 콤보.
마리스보라스 포크 효과도 main phase 시에 패에서 악마족 한 장을 보낸 것으로 특수 소환할 수 있다.
아니,
그리고 엄브럴 고스트 효과가 발동. 이 카드와 패에 있는 레벨 사 이하의 악마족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할 수 있다. 하지만 이번 턴에 일반 소환이 안 돼.
특수소녀였단 말인가?
특수 소환이다.
<laughs>
삼체를 엑시즈 소환.
아니,
But I am not done yet. In order to build the overlay network and Xyz summon number ninety-six, Dark Mist!
Oh man, that thing already summoned the number card!
블랙미스트.
절반을 하고 절반을
효과 발동.
그러면 천이백오십이 올라갔다 그 말인 거잖아.
어쨌든 백 데미지. 음, 우와!
Limiter 해제. 공격력은 이천오백이 다시 된다.
몇 데미지야?
그러면 천이백오십 데미지였잖아.
어.
천백오십 데미지지 뭐. 완벽한 데미지.
Main phase 투 어리석은 매장 발동.
아니, 그거 맞겠어. 비비.
와!
<laughs>
미쳤으니까 human turn end.
End phase gimmick 해제로 파괴된다. 잘했다 기황제 와이제. 넌 충분한 역할을 했다.
우와!
그 다음 내 카드를 믿겠. End다.
뭐야?
<laughs> 완벽하군.
저 deck에는 왜 limiter 해제가 들어가죠?
이놈 한가 콤보하기 위해서.
그놈 하나만?
그 이놈 하나만.
그게 근데 근데 나와, 나왔다고?
<laughs> 그게 나왔다는 거지.
신기하네. 정말의 기사.
어, 정말이잖아. 정말이 다가온다.
말이 다가온다.
<laughs> 이런 화수중. <laughs>
가라 기사.
천사백 데미지를 받도록 하지.
카드를 한 장 draw turn end.
워터턴 draw. 오케이! SIN 월드!
그래서 덮어둔 게 뭐죠?
음, 아무것도 없다. End.
뭐, 뭐야?
<laughs> 뭐야?
Draw 세븐 원.
상상치도 못한 전개.
ギャラクシーアイズタキオンドラゴンでオーバーレイ、カオスエクシーズチェンジ。無限を超える竜の星、カオスナンバーひゃくなな、ギャラクシーアイズタキオンドラゴン。
이걸 더 세븐존을 한다고?
좋아, 잘 봤다.
어쨌든 복수네 뭐.
냥.
비트 박 더 핸드다.
신 월드 효과 발동. Draw phase skip하고 너는 신 몬스터 세 장을 골라야 한다.
뭘 골라도 똑같잖아.
아니, 다를걸. 신, 신, 신.
그래, 타점 똑같잖아. 야!
자, 뭘 고르냐에 따라서 너의 운명이 달라진다.
자, 다들 보시오. 제가 레인보우 뽑겠습니다. 아니네요.
아니네.
<laughs> 아니네.
<laughs> 아니네. 그대로 필드에 놔둬라. 가라, 신 사이버 엔드 드래곤 효과를 발동. 효과 발동은 아니지만 어쨌든 신 사이버 엔드 드래곤을 제외하면서 특수 소환. 그리고 신 크로스트림.
너, 우와!
상대 필드에 존재하는 몬스터 한 장 파괴구나. 이거 다 빡! <laughs> 에볼루션 버스터!
우와! 사천 뚱이 맛이 난다.
뚱이 맛이 나네. 뚱인데요.
Turn end.
End.
Draw. 카드 한 장을 넣고 turn end, turn end. <laughs>
신 월드 효과 쓰지 않고 들어가겠다.
신은 한 장밖에 존재할 수가 없다고?
하지만 세트를 한다면 에볼루션 버!
아니? 아노이!
버!
법, 법, 법.
버퍼링 걸렸다. End.
오늘 턴 샤잉 draw!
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.
Turn end.
Draw phase를 skip하는 것으로 신몬스터 세 장을 골라야 한다. 내가 블루 아이즈 그리고 신 스타더스트 신 사이버 엔드 드래곤.
이제 뭐가 남았죠? 확률 삼분의 이 내가 스타더스트를 뽑겠어.
아니, 이걸 스타더스트를 뽑겠다고? 허, 해보지 그래.
이거다! 오빠 뽑았어!
뽑았네.
근데 그건 뭐해? 어차피 맞을 텐데.
아니, 넌 너무 무서운 걸 볼 거야. 신 배러리 기어.
어.
이클 싱크로 소환할 거면 패에 있는 신 몬스터와 싱크로 소환해야 한다.
어.
뭐야? 너만 싱크로 소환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. 시공의 틈에서 태어난 어둠이야. 시대를 초월한 이 무대. 싱크로 소환!
레벨은 십! 아레라 신 패러독스 드래곤!
우와!
이크소 패러독스의 공격력은 사천. 효과가 뭐니? 냥. 상대 묘지전에 싱크로 몬스터를 선택하고 특성시키는 싱크로 몬스터는 존재하지 않겠지. 아무튼 존재하지 않다.
없어. 없다. 분명 신은 세 마리인데 신만 봤어.
그니까. 좋아. 이
우와!
<laughs> 이런 비응. <laughs>
왜 배짜절이 후반에 잡히고야?
왜냐면 패한장에 신 와라코차 카스가 존재하기 때문이지.
우와!
아스카라 파라크스코였군.
미라코차 라스카는 새입니다.
전, 음, 아무튼 세임.
걔도 새이지만.
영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.